2차 대전 발발 후 프랑스와 유럽 전역을 함락한 독일군은 1941년 고개를 동쪽으로 돌리고 바르바로사 작전을 통해 소련을 침략합니다. 섬나라 영국 외에 유럽에서 더 이상 대적할 만한 적이 없던 독일군에게 소련이 타겟이 된 이후로 소련은 일방적으로 독일의 모든 공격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하는 처지였습니다. 견디다 못해 소련은 영미연합군에게 서부전선의 제2전선을 구축해달라고 요구합니다. 하지만 그동안 처칠은 DF를 포함해서 다양한 삽질로 인해 제2전선 구축은 계속 미루어지고 일단 1943년에 이탈리아 남부를 목표로 허스키 상륙작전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그해 연합군은 프랑스를 다시 회복하려는 오버로드 작전을 통해 유럽 전역을 다시 탈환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최초로 선택된 침공지역은 프랑스의 북부 파드칼레, 브르타뉴, 그리고 노르망디였는데 북부 파드칼레는 영국과 제일 가까운 이유로 독일의 방어 요새가 견고하게 구축되어 있었고 지형 또한 상륙작전을 수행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남부 브르타뉴는 상륙하기 적절하게 넓은 해안가를 갖고는 있지만 영국과 거리가 너무 멀어 보급 라인이 길어질 우려가 있었습니다. 결국 이것도 저것도 아닌 노르망디 지역이 상륙작전의 침공지역으로 결정되었고 연합군은 본격적인 작전계획을 구상하게 됩니다. 미군, 영국군, 캐나다군, 자유프랑스군, 자유폴란드군 등으로 구성된 연합군은 노르망디 지역을 오마, 유타, 골드, 주노, 스워드 해변으로 작전구역을 나누고 상륙작전을 계획합니다. 독일군 대서양 방어 총책임자였던 에르빈 롬멜은 영불해협 너머 연합군이 언제든 침공해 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프랑스 해안 전역에 수백만 개의 지뢰와 벙커, 해안포 등 방어진지를 구축합니다. 하지만 연합군이 어디로 상륙할지는 독일군 내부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었습니다. 영화 지상 최대의 작전은 1944년 6월 6일 프랑스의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수행했던 연합군의 전반적인 에피소드를 그린 영화입니다. 영화 배경이 되는 지역과 인물을 하나하나 소개하면서 연합군의 유럽 진출이 임박했다는 암시를 주며 영화는 시작합니다. 에르빈 롬멜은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영불해협 너머 연합군을 강조하면서 프랑스 해안 방어 강화를 독려합니다.
Aber hinter diesem friedlichen Horizont Ungeheuer. Nicht ein Soldat der Alliierten wird hier ans Ufer gelangen. Das wird für die Alliierten, aber auch für die Deutschen der längste Tag werden.
독일군 정보부에서도 연합군의 암호문을 입수합니다.
Wenn Berlin recht hat, dann bedeutet das, die Invasion findet in 24 Stunden statt.
도대체 뭔 얘기인지는 알 순 없지만 쳐들어오긴 올 거라는 감은 잡은 것 같습니다.
Warum soll dieser Verlaine mehr bedeuten als alle anderen?
하지만 서부전선 총지휘관인 룬트슈테트 원수는 다행히도 이 암호를 믿지 않습니다.
Nur weil er Geigen hat, die Berlin ein Gedicht entschlüsselt haben.
영국에 있는 연합군 캠프에서는 악천후로 인해 작전이 연기되어 모든 병사들이 지루한 대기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I've notified the adjutant.
유타 해변 후방에 떨어질 미 8위 공수사단도 의욕에 넘쳐있고
We're on the threshold of the most crucial day of our times.
노먼이 부사단장으로 있는 29사단은 오마하 해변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사병들은 막간을 이용해 도박도 하고 여기 데이비드 중위는 영국 본토 항공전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영국군 베테랑 파일럿입니다.
You give me a
존 웨인은 서부에서 총을 쏘다 말고 전쟁이 터져 8위 공수 대대장으로 부임했나 보네요. 프랑스 해안에 배치된 독일군 에이스 파일럿 유제프 대령은 낡은 전투기 두 대로 어떻게 연합군을 막냐고 불평합니다. 롬멜은 아내 생일 선물 들고 베를린으로 향합니다. 독일 84 군단장인 마르크스 대장은 노르망디가 상륙지가 될 거라 넌지시 예측하지만 설마 아이젠하워가 그럴 리는 없지. 이렇게 영화는 작전에 참가하는 실존 인물들을 중심으로 자잘한 이야기들을 보여주면서 정신 산만하게 진행됩니다. 연합군 최고사령부는 마침내 작전 시작을 결정합니다. 이 더미 인형은 독일군 교란을 위해 뿌려질 예정입니다.
One click must be answered by two clicks.
파리 공수사단은 낙하 후의 아군 식별을 위해 똑딱이를 배부합니다.
Ring click. Hit the dirt. Open fire.
프랑스 내부의 관계자들과 레지스탕스에게도 암호문이 도착하니 다들 분주해집니다. 드디어 작전은 시작됩니다. 적 후방에 투입될 공수부대를 태운 비행기들이 장관을 이룹니다. 영국 육공수는 글라이더를 타고 후방에 침입해서 상륙한 연합군이 진입할 수 있도록 페가수스 다리를 빼앗습니다.
All in less than 15 minutes.
그러는 사이 레지스탕스는 모든 독일군 통신망을 마비시킵니다. 곧이어 미 8위 공수도 프랑스 생메르 에글리제 지역에 낙하합니다. 하지만 낙하하는 장소가 너무 각양각색이라 지붕에도 떨어지고 늪지에도 떨어지고 우물에도 떨어지고 심지어 닭장에도 떨어집니다. 아주 운없는 병사는 독일군 진영에 정확히 배송됩니다. 아군 식별장치인 똑딱이도 써먹어보고 이렇게 정신없는 상황이다 보니 서로 못 알아본 건지 못 알아본 척 한 건지 아무튼 이 에피소드들은 실제로 참전 용사들의 이야기를 토대로 연출한 것이라고 합니다. 상황이 여기까지 왔는데도 총지휘관 룬트슈테트 원수는 노르망디 상륙을 계속 부정합니다.
Schon erwartet haben.
미군 4보병사단 부사단장으로 있는 시어도어 루즈벨트 3세 준장은 사단장에게 유타 해변 상륙작전에 투입시켜달라고 졸라댑니다. 이 사람은 미국 26대 루즈벨트 대통령의 아들인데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노블리스 오블리제라고 하는 건가 보네요. 자유 프랑스 코만도 키페 사령관은 빼앗긴 조국 프랑스를 되찾으려고 복수의 칼을 갈고 있습니다. 6월 6일 디데이. 드디어 대규모 상륙전단이 독일군 눈앞에 등장합니다. 한 포의 사격에 독일군은 우왕좌왕하고 이 지역 프랑스 아저씨는 신이 났습니다. 오마하 해변으로 미군 레인저 대대와 보병사단이 상륙합니다. 그런데 다른 영화와 다르게 참 차분하게 상륙합니다. 그래도 이 영화 중에서 제일 격렬하게 보여주는 전장입니다. 유타 해변에도 미군 보병사단이 상륙합니다. 오마하 해변과는 다르게 큰 저항 없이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상륙합니다. 스워드 해변에는 영국군 보병사단과 코만도 부대가 상륙을 하는데, 아니 이분 말고요. 이 부대도 덩케르크의 치욕을 갚아주려나 봅니다. 아주 여유있게 반려견까지 동행한 영국군 대대장도 있습니다. 반려견 이름이 상급자 이름인데 이분 괜찮을까요? 연합군 상륙을 축하한다며 이 콜빌시 시장님이 샴페인을 들고 나옵니다.
There's a lot of very peculiar blokes on this beach.
롬멜은 아내에게 생일 선물을 하는 중에 노르망디 상륙 소식을 듣습니다.
Haben Sie sich schon am Strand...
그리고 옛날 게임 콜 오브 듀티 2에서 참 공략하기 힘들었던 푸앙크디오크 절벽 장면도 보여줍니다. 미군 2 레인저 대대의 피해도 만만치는 않았지만 벙커를 하나하나 공략하면서 천신만고 끝에 미션 클리어합니다. 그제서야 룬트슈테트 원수는 노르망디 상륙을 받아들입니다. 자유 프랑스 코만도 부대의 위스트르앙 수복작전은 롱테이크로 촬영되어 정말 장관입니다. 다른 구역보다 사상자가 많이 발생한 오마하 해변은 해변 점령에 어려움이 많았지만 우여곡절 끝에 방어선 돌파에 성공합니다. 마침내 미군 8위 공수사단은 생메르 에글리제를 점령합니다. 그리고 노르망디 해안가는 연합군의 수중에 완전히 들어오게 되고 독일군 앞날의 우울한 기운을 전해주면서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영화 지상최대의 작전은 데릴 제넉, 제드 오스왈드, 켄 아나킨 등이 감독하고 로버트 미첨, 헨리 폰다, 존 웨인, 리차드 버튼, 숀 코넬리 등 두 번 말씀드리기 힘든 스타급 배우들이 출연한 1962년 영화입니다.
미국, 영국, 독일 등 각 국가 에피소드별로 서로 감독이 다르고 상륙작전의 흐름이 주된 내용이니만큼 이렇게 유명한 배우들이 많이 출연했음에도 불구하고 참 정말 존재감 없습니다. 그만큼 노르망디 상륙작전이라는 전쟁의 흐름을 바꾸어 놓은 거대한 이벤트를 집중적으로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당시 대다수 서방 국가에서 만들어진 전쟁 영화들이 아군 적군 막론하고 모두 영어를 사용하는 반면에 이 영화는 국가별로 자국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당연하지만서도 왠지 색다르게 느껴집니다. 영화의 큰 줄거리는 상륙작전의 과정과 그 구성원들 사이에서 일어났던 자잘한 에피소드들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사람들에게 익숙한 라이언 일병 구하기의 오마하 해변 그 치열한 전투 장면이 상대적으로 좀 더 안전해 보이고 그 와중에 병사들이 여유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당시의 연출 기법이나 시각효과 기술의 한계로 인한 이유도 있었겠죠. 제한된 시간에 미군과 영국군, 독일군, 게다가 각 부대에 대한 이야기를 가득 담으려다 보니 영화 자체는 다소 산만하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영화라기보다는 다큐멘터리라고 느껴지기도 합니다만 밀리터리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더할 나위 없는 명작입니다. 모리스 자르의 OST와 함께 이 영화에 출연했던 다이아나의 폴 앵카가 부른 The Longest Day가 크게 히트했던 영화이기도 합니다. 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인해 2차 대전의 전선은 동부와 서부로 완전히 양분되었고 추축군은 양 전선에서의 압박으로 서서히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영화 지상 최대 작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욱 흥미있는 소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